예수님께서는 지금까지 십자가의 길을 마다하지 않고 걸어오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십자가에 달리실 날은 바로 앞으로 다가오게 되었고 그 시작은 예루살렘 입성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 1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의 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감람산은 예루살렘을 기준으로 동쪽에 위치하고 있었고 벳바게는 아마도 그 산 기슭에 해당되는 위치에 있었던 아주 작은 마을 정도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두 명의 제자를 그곳에 보내면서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말씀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나귀의 주인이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라고 대답하면 즉시 그 주인은 자신에게 그 나귀와 나귀 새끼를 보낼 것을 말씀하시게 되죠. 지금 이러한 예수님과 두 명의 제자들의 대화의 맥락을 통하여 볼 때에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이 벳바게 마을에 있던 나귀 주인을 미리 알고 있었을 가능성도 있겠고, 또한 이 나귀의 주인이 예수님의 수많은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특별히 3절 말씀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그러한 사실 관계보다는 예수님 말씀의 권위에 있다고 우리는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귀의 주인이 결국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할 것이고 그래서 즉시 보낼 것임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지금 갈릴리 땅에서 유대 땅까지 올라오시면서 그 어떠한 짐승도 타신 적이 없었습니다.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 길이었지만 예수님은 제자들과 걸어오셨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그 목적지인 예루살렘에 다 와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그 거리에서 굳이 예수님은 그의 권위를 사용하시면서 이 나귀를 가져올 것을 명령하고 있을까? 이 부분을 생각해 보면 본문 4절에서는 선지자를 통하여 선포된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스가랴 9장 9절의 말씀과 이사야 62장 11절 말씀을 결합하여 인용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5절 말씀입니다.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라는 말씀을 인용하여 선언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고대 사회를 보게 되면 말이라는 짐승이 있고 이 나귀라는 짐승이 있습니다. 이 말 같은 경우에는 왕의 힘과 능력과 권위를 상징하던 짐승이었죠. 그래서 권위가 있는 왕들은 주로 이 말을 타고 다녔습니다. 반면에 이 나귀는 왕의 겸손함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나귀라는 짐승은 사실 힘이 세지만 말에 비해서는 한없이 작고 초라한 동물이고, 심지어 이 나귀 새끼는 어른이 된 나귀보다도 더욱더 작고 초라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한 나귀 새끼를 타신다라는 모습을 생각해보면 매우 사실 우스꽝스러운 장면이라는 것이죠. 말도 아니고 나귀도 아니고 나귀 새끼를 탄다라는 것은 이 우스꽝스러운 왕의 행진이 될 것인데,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 이 구약의 말씀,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해서 자신의 권위, 자신의 말씀의 권위를 사용하셔서, 그래서 이 제자들도 모르고 백성들도 모르고 수많은 무리들도 모르겠지만 예수님은 그들 앞에서 지금 겸손의 왕으로서 또한 평화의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입성하고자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예수님만 아는 사실이죠. 당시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몰랐을 것이지만 예수님은 그 말씀 붙잡고 그의 사명 붙잡고 그 십자가의 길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게 됩니다. 그러자 예루살렘에 있던 백성들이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환영하게 됩니다. 이 당시에 지금 예루살렘에는 곧 다가오는 유월절 절기를 맞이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미 모여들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따라온 무리들까지 합세하게 된다면 이 예루살렘 안에는 수많은 인파들이 모여있던 것은 아주 확정된 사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무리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환호하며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선 8절 말씀을 보게 되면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게 됩니다. 백성들이 겉옷을 길가에 펴게 된다라는 것은 열왕기하 9장 13절에서 한 가지의 예시를 보여주고 있는데, 예후 왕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였을 때에 이 백성들이 똑같이 했던 행동이에요. 그들의 겉옷을 펴서 왕의 행진길에 펼쳐놨다라는 것인데, 이것이 어떠한 의미가 있냐면은 이 당시에 겉옷을 펼쳐서 왕 앞에 내려놓는다. 당신의 권위에 순종하겠다라는 것이고, 그 왕을 높이 칭송하고 찬양하고 존중하겠다라는 의미에서 겉옷을 이 땅에 펼쳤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나뭇가지를 꺾어 길에 폈습니다. 아마도 이때 사용한 나뭇가지는 종려 나뭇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렇게 예루살렘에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고 있는 예수님을 이 무리들은 환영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 이들은 소리를 높여 찬양하고 있습니다. 9절 하반절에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무리들은 시편 118편 25절과 26절 말씀을 인용하여 예수님의 입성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외치고 있는 호산나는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의미가 담긴 단어였죠. 이것은 아무 사람에게나 하는 것이 아니라 일종의 하나님을 향해 신에게 구원을 호소하는 아주 중요한 단어였습니다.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무리와 이 백성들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있는 예수님을 향해 이러한 구원을 호소하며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비록 나귀 새끼를 탔지만 예수님이 이 호산나 찬양을 받고 있는 이러한 상황은 사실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상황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예수님은 이들의 왕으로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비하하여서 초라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예수님은 겸손의 왕이고 평화의 왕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주 볼품없어 보이지만 예수님은 겸손의 왕 중의 왕이요, 평화의 왕 중의 왕으로 지금 나귀 새끼를 타고 올라가시기 때문에 왕으로서 찬양받기에 합당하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이 마태복음의 저자 마태는 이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10절 말씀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고 있다고 이 저자 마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온 성이 소동할 만큼 요란하고 소란스럽게 지금 입성하고 있습니다. 물론 온 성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 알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갈릴리 나사렛에서 온 선지자 예수다라고 이 사람을 소개하여도 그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사람도 있겠지만 모르는 사람들도 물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이 사건은 온 성이 움직일 만한, 예루살렘이 떠들썩할 만한 사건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지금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외치는 무리들의 소리가 이후에는 예수님을 향한 원망의 소리로 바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백성들은 예수님을 향해 호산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호산나라는 외침에는 앞으로 예수님이 무언가 새롭고 또한 놀라운 일을 할 것이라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을 담은 호산나의 외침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이들은 정치적인 회복, 로마로부터의 해방, 우리나라의 주권의 회복, 그래서 이전의 영광이 회복되는 그런 아주 놀라운 일들을 예수님이 해 주실 것이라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향해 호산나라고 외쳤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무리들이 예수님을 향해 기대하고 있던 메시아에 대한 소망은 나라의 회복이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이 나귀 새끼에 타고 있던 겸손의 왕으로서, 평화의 왕으로서의 기대는 아니었던 것이죠. 더 나아가 갈릴리 지역에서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들을 바라보았던 이 무리들은 더 큰 착각을 하면서 더 큰 목소리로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을 찬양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온 성을 울렸던 이들의 호산나의 외침은 이후 바라바를 풀어줘라, 그리고 예수를 죽여라 라는 소리로 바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관점에서 이 마태는 더 의도적으로 이 사건을 부풀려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금 나귀 새끼에 타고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며 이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있는 예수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예수님은 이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며 긍휼히 여기셨을 것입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모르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당하기 위해 홀로 외롭게 그 길을 걸어 올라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만이 홀로 이 예루살렘 입성에 있어서 다른 의미의 호산나를 붙잡고 가고 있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따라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와 여러분은 이 내 안에 있는 호산나의 외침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찬양하죠. 그리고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우리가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 똑같이 호산나 이렇게 외치더라도 사실 각자가 생각하는 그 구원의 의미는 조금씩 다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이 세상에서 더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구원을 향한 호산나 외침을 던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누군가는 이 세상에서 큰 자가 되기 위해 호산나 외치고 있을지도 모르겠죠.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호산나는 과연 나를 위한 외침인지 예수님을 향한 외침인지 한번 솔직하게 질문하시면서 다시 한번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왕되심, 겸손의 왕으로서 평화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향한 온전한 호산나가 회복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진정으로 우리 예수님을 찬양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